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최현미입니다. 내일 귀성길에 오르신다면 비 소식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점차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비가 내리겠는데요. 전국이 차차 흐려져 낮부터 서해안을 시작으로 밤에는 전국으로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강원 영동을 제외한 중북부에 십에서 삼십, 충청과 강원 영동은 이십에서 오십 밀리미터가 되겠고요. 남부지방은 삼십에서 육십, 지리산과 남해안, 제주 산간에는 최고 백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양의 비가 예상됩니다. 연휴 기간 동안 비 피해 없도록 참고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이 구름 없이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낮부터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이십삼 도로 오늘보다 사 도가량 낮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구름 많다가 저녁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강릉 속초 이십사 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도 흐린 가운데 전라도와 제주도는 낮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한낮엔 부산 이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전해상으로 비가 내리겠고 비가 내리면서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물결은 서해상에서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비는 모레 화요일 대부분 그치겠고요. 추석 당일에는 구름 사이로 보름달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만 비가 그친 뒤 기온이 한층 낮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긴 연휴 동안 건강 잃지 않도록 옷차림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